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거모동 서희 아파트라고 입주하는데 하단거리가 거의 한 10m 정도 됩니다. 9m, 10m 되겠네. 8층 쏘러 왔는데 QTO라 그래 왔는데 뭐 크게 그렇지는 않은데 이제 보니까 로비층이 있는데 같은 경우는, 저동 같은 경우는 로비층이 있어서 한 두 층 정도 봐야 되고, 안 그러면은 한 층 반 정도. 지어 놓기는 깔끔하게 뭐 잘 지어놨네. <laughs> 여기 보십시오. 아이고, 땅값이 싸서 그러나 어째 그래 하단을 이렇게 멀리 만들어 놨는가. 위치는 저 거모동 동보 지나면서 있는데 물건 다 내렸다고 또 솔직한 날씨가 아주 그만입니다. 춥지도 덥지도 않고 아주 그냥 밖에서 일하는 사람 날씨는 최고인데요. 또 겨울 상품 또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닌 것 같네요. 어쨌든 이제 용달 한 반대 남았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